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단히 반갑습니다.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랑 나눔 콘서트 가곡의 향연 Love and Dream, 사랑 그리고 꿈, 오늘 이 멋진 음악회 여러분과 함께 이 아름다운 밤을 나눌 저는 씨피비씨 평화방송 장일범 유쾌한 클래식 진행하는 장일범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첫 곡은 아주 신나고 또 용맹스러운 곡입니다. 어, 알렉산드르 푸시킨 원작의 어, 서사시인데요. 여기 이제 동화로 만들어져서 루슬란이라는 용사가 어, 공주 류드밀라를 이제 자신의 부인으로 간택을 받았다가 갑자기 체르노모르라는 이 마법사에 의해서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류드밀라 공주를 찾아온 사람한테 내가 공주를 다시 주겠다. 지금까지의 계약은 다 무효다. 이렇게 어, 왕이 나서는 겁니다. 그래서 결국은 어, 모든 역경을 헤치고 이 루슬란 용사가 류드밀라를 어, 무사히 집으로 데려와서 함께 행복하게 산다는 해피엔딩으로 되어 있는 그런 어, 서곡을 함께 만나봤습니다. 자, 이 곡은 정말 빠르게 연주하면 더욱더 신나고 즐거운 곡인데요. 오늘 이렇게 어, 행복하고 또 즐겁고 사랑이 함께하는, 특히 아가페적인 사랑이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사랑 나눔 콘서트는 아가페 문화재단으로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행복한 시간 나누고 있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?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이제 첫 스테이지는 한국 가곡 어, 이 스테이지가 되겠는데요. 어, 컬리넌 아트 컴퍼니가 지난 어, 봄부터 이 부산을 비롯해서 또 다양하게 이 가곡 콘서트를 열었고, 이것이 굉장히 뜨거운 반향을 일으켜서 오늘 세종문화회관에서 이렇게 늦가을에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 만날 곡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임긍수 작곡가가 어, 이 케이비에스 신작 가곡으로 발표한 곡인데요. 그 당시에 초연을 테너 임정근 이 테너가 맡아서 정말 아주 뜨거운 사랑을 받기 시작했고, 그야말로 우리나라 가곡에 있어서 새로운 이정표가 되고 새로운 챕터를 장식했던 그 곡이 바로 강 건너 봄이 오듯이 되겠습니다. 이 아름다운 곡을 소프라노 박성희의 음성으로 함께 하시겠고요. 이어서 김동진의 가고파 이은상 작시인데요. 이은상 작곡, 아, 이은상 이 시인이 마산 출신이기 때문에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푸른 물 눈에 보이네 이렇게 또 가사를 썼고, 양주동 시인한테 이 곡을 배우던, 어, 이 작곡가 김동진 선생이 어, 내가 이거 꼭 어, 가곡으로 만들어야 되겠어요 이러면서 만들게 된 그런 아름다운 곡입니다. 자, 이 가고파는 어, 메조소프라노 백재은의 음성으로 또 함께 하시겠습니다.
이어서 한양대학을 세운 그런 또 설립자이죠. 이사장을 지낸 김현준 작곡가의 곡 청산에 살리라. 모든 힘들고 어려운 이런 세상 번뇌 시름 잊고 나는 어, 자연과 함께 청산에 살리라 이렇게 노래하는 곡입니다. 바리톤 김동섭의 음성으로 여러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김효근 작곡가, 요즘 뭐 가장 인기 많은 또 한국 가곡의 어, 작곡가인데요. 어, 또 이화여대 경영대학 교수로 재직 중이면서 또, 어, 이 음악센터장도 맡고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가곡을 정말 많이 써서 가장 사랑받는, 어, 우리 현대의, 어, 우리 가곡의, 어, 어떤 주인공 이 작곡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 김효근 작곡가가 처음 학교에 들어갔을 때 연세대학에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그 모습에 반해서 이렇게 자신이 쓴 시를 선물로 주게 되고 그래서 결혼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그 시가 바로 첫사랑이라는 시였고, 나중에 결혼한 후에 나 완전히 이 곡을 완성하지 못했다 이러면서 이제 당신을 위해서 완성하겠어 해서 선물로, 어, 부인에게 준 곡이 첫사랑입니다. 얼마나 로맨틱합니까? 정말 로맨티스트죠. 자, 그의, 어, 아름다운 곡을 소프라노 최정원 그리고 테너 이동명의 음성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. 오늘 윤승업이 지휘하는 프라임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함께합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첫 스테이지 함께하겠습니다.